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남양주 진주아파트 조합원 여러분, 프레스룸의 정해권 기자입니다. 오늘은 예고에도 없던 긴급 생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뭐 어제하고 똑같은 옷 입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오늘은 오늘입니다. 분명히 오늘 방송이고요. 제가 잠시 전까지 일산 쪽에 병원에 취재를 좀 다녀왔습니다. 정확하게 파주에 있는 치과병원에 음, 대리 진료 관련된 취재를 진행을 하고 오는 과정에 참 얼토당토하는 소리를 들어서 저희 스태프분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긴급 방송을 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것이 뭐냐면요, 범죄자나 잘못을 한 사람들이 되려 화를 내고 적반하장격으로다가 행동하는 겁니다. 제가 그동안 조합 임원 혹은 조합 임원의 가족이라고 애둘러 얘기했던 것은 소송 따위가 두려워서 그랬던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나마 조금이라도 명예를 지켜드리고자 그렇게 표현을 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실체도 알 수 없는 오에스 혹은 브로커 혹은 업자들을 동원해가지고 저를 자꾸 자극을 하시니 제가 불편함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원하시니까 실명을 공개해 드릴게요. 박선숙 이사님, 본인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고소가 잘 안 될 것 같죠? 남양주 평내 진주아파트 재건축조합의 박선숙 이사님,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제가 지난주인가요? 거의 모든 소송이 끝났습니다. 아마 조합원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지금 유일하게 하나 남아있는 것, 검찰에 올라가서 한 사 개월째 지금 검찰 손에 잡혀있는 것 하나가 대통의 최우열 회장과 저와의 소송입니다. 정확하게 최우열이가 저를 고소를 했죠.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으로요. 제가 소송이 두렵고 혹은 감출 게 있어서 실명을 공개 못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박선숙 이사님?
최소한 기자 사무실에 찾아올 땐 말입니다. 와서 변명이든 핑계를 댈 때는 그럴듯한 거를 갖고 오세요. 본인이 조합에 삼억 몇천만 원을 요구를 해놓고서는 저한테는 얼마 안 되는 금액으로 애둘러 얘기를 하지 마시고, 상대방이 그래서 후원금 얼마 받았냐라고 질문했을 때는 후원금 얼마 받았다라고 왜 말을 못합니까? 어디 썼는지는 헷갈려서 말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왜 얼마 받았다고 말도 못합니까? 박선숙 이사님께서는 내가 얼마를 받았으면 얼마를 받았다, 그리고 어디 썼다, 왜 말을 못합니까? 최소한 그 부분이 먼저 해명이 되고 설명이 되고 난 뒤에 본인의 오빠분과 회장이라고 칭하시는 그분이죠. 솔직히 저 그분 이름 몰라요. 들었는데 헷갈려요. 한 가지 이름은 알고 있습니다. 제가 박선숙 이사님 이러니까는 본인 아니라고 또 고소 회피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이름 대드릴까요? 박선영 이사님이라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어느 분이 어떤 이름이 법적인 이름인지 저는 관심 없습니다. 다만 조합에 등재되어 있는 이름이 박선숙이라고 하니 그 이름 불러드릴게요. 고소하세요. 환영합니다. 어차피 저 소송 다 끝났습니다. 뭐 이참에 소송 한번 또 해보죠. 저 벌금 전과가 몇 개 있습니다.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몇 개 받았습니다. 뭐 문제가 된다면 벌금 내겠습니다. 그거 뭐 벌금 얼마나 된다고요? 그런데 본인이 가시밭길을 가고자 저한테 얘기를 하셨죠. 가시밭길을 좀 걸어보세요. 지금 가시밭길 가고 계십니까? 아니요. 가시밭길 옆에 웅크리고 숨어있지 않습니까? 잘못은 본인이 해놓고 왜 숨어서 엉뚱한 오에스, 엉뚱한 업체, 누군지도 알지 못하는 집 좀 짓자? 그런 사람들 동원해가지고 사람 피곤하게 합니까? 왜 제가 이렇게 막 좋게 얘기하고 부드럽게 대화로 풀어나가려고 하니까는 뭐 여기저기 가서 거짓말하면은 상황이 해결될 것처럼 보이셨나요? 박선숙 이사님, 내일 우리 취재팀 원주로 급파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잘 알고 계시겠죠? 가시밭길 깔아드릴게요. 한 걸음 한 걸음 걸으실 때마다 피가 나게 해드릴게요. 그리고도 본인이 무죄한다 그러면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 이전에 먼저 후원금부터 밝히세요.
그거 못 밝히면서 저한테 제보자 밝히라고 얘기하지 마세요. 솔직히 알고 계시잖아요. 제보자 누군지. 서로 숨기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저는 제보자가 꽤 많아요. 꽤 많아요. 법원 가가지고 판사 앞에서 제가 제보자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그때 돼서도 본인이 무고하다고 주장하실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하지만 요번에 고소 들어오면은 제가 직접 고발장 박아드리겠습니다. 후원금 불법 사용에 대해서. 그 후원금, 기부금 금품에 관한 법률 모집, 아니 아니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기부금품 모집에 관한 법령 위반한 거 알고 계시죠? 본인이 굳이 그렇게 가시받기를 원하신다면은 마지막 지켜드리려는 명예 제가 과감하게 포기하겠습니다. 뭐가 어렵습니까? 제가 거듭 말씀드리잖아요. 저 조합원 아닙니다. 제가 조합원이 아닌데 왜 이렇게 방송하냐고요? 기자들이 특히나 저희같이 탐사 취재하는 애들이 가장 못 참는 게 이런 겁니다. 잘못한 애들이 머리 빳빳하게 들고 잘못 안 했다고 덤비고 대들 때 정말 못 참습니다. 저는 판사가 아닙니다. 경찰도 검사도 아닙니다. 하지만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말할 수 있고 글로 쓸 수 있는 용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벌금 많이 받았습니다. 중요한 거는 후원금 얼마 받으셨냐는 거죠. 어디다 썼냐 하는 그 다음 얘기합시다. 얼마 받으셨습니까 도대체? 얼마를 받았길래 자꾸 조합에 가서 후원금 돌려달라고 청구합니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지난번 얘기할 때 그 총회 전에 예전에, 예전도 아니죠. 올해 칠, 팔월 달인가요? 그 삼억 몇천 그것만 청구하셨는 줄 알았어요. 그때 이후로 청구 안 하셨는 줄 알았어요. 정신 못 차렸어요, 당신. 박선숙 이사님, 당신 정신 못 차렸다고. 나하고 얘기한 그날 목요일 날 조합 이사회 때 그때 가서 또 후원금 계좌로 넣어달라고 얘기했다면서요. 누구한테 돈 받으셨길래 그 난리를 치시는 겁니까 도대체? 후원금이 돌려줘야 되는 돈입니까? 우리가 후원금 내고 세금 혜택은 받아도 그 돈 다시 돌려달라고 합니까? 후원금을 조합에 계좌번호 줄 테니까는 각각의 계좌로 집어넣어달라니 뭐 조합장이랑 다 배임죄로다가 감옥 보내려고 환장했습니까?
아니 누구한테 돈을 받았길래 자꾸 조합 가가지고 돈 달라고 떼를 씁니까? 그것도 나한테 와가지고 얘기한 그날? 그래놓고 내가 실명을 언급해서 고소를 못할 것 같, 못한다고요? 박선수 기사님, 박선영, 지상문, 신유정 그 일가족 다 본명인지 가명인지 모르겠지만은 혹은 업자들 만나고 다니는 누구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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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칭 회장 그 박기남. 적당히 사고들 치세요. 적당히. 진주아파트 망해서 경매 들어간대요. 그 조합원들 지금 일 인당 몇 명이 얼만큼 손해봤는지 알고나 계세요? 저보다 더 잘 알잖아요. 그거 알면서 거기다 빨대 꽂아가지고 그래 그 돈 받아먹고 싶습니까? 그래놓고 회장이라고요. 대통 최우열이도 회장이라고 그렇습니다. 막 부드럽게 얘기하고 점잖게 얘기하니까는 본인이 이길 자신이 있습니까? 본인의 죄가 사해지는 느낌입니까? 제가 막 성직자 같아 보였나요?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상황 판단 잘못하셨습니다. 내일 아침 우리 취재팀 원주로 갑니다. 한번 시작해 봅시다. 박선수 기사님, 당신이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 가시밭길 위에서 깨달게 해드릴게요. 직원들 퇴근해야 되는데 뭐 하는 겁니까 이게? 가정이 있는 사람한테 와서 헛소리 나고 가시고, 조합 이사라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잘 알고 계시는 분이 어째 그렇게 경솔하고 경거망동을 하십니까? 막 기자들이 주변에 있는 다른 브로커처럼 여자 소개해주고 밥 먹이고 술 먹이고 그러면은 적도 됐다 친구 됐다 그런 종자로 보입니까? 탐사 취재하는 사람들, 기자 중에서도 반골 기질이 가장 높은 사람들입니다. 밥을 안 먹어도 됩니다. 라면만 끓여 먹어도 됩니다. 하고 싶은 말은 해야 됩니다. 진주아파트 관련해서 제가 참고 인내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왜? 조합원들, 망한 조합원들 그 손해가 얼마인지 눈에 빤히 보이는데 그것 때문에 참았습니다.
우리들은 말입니다. 돈보다 중요한 게 자존심이고 그보다 중요한 게 명예입니다. 그 모든 것을 참고 기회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시나요? 박선숙 이사님? 고소하세요. 고소 안 하면 제가 먼저 고발장 받겠습니다. 오늘부터 해임 발의서가 징구된다고 합니다. 해임 발의서가 아니라 오늘은 맞네요. 발의자 대표를 모집하고 난 뒤에 발의서를 징구한다고 합니다. 발의서, 해임 발의서 보낼 주소지를 우리 사무실로 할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법적 검토하고 있습니다. 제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해드려야죠. 도대체 기자를 뭘로 생각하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짧은 생각과 판단의 기준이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문제를 일으키고 숨어있고 웅크려 있고 피해 있으면은 남들이 잊어버릴 거라고 착각하는 그 그릇된 판단이 어디서 나왔는지 궁금합니다. 가시밭길을 갖겠다고, 가시밭길을 걷겠다고 당당하게 선언하고 웅크리고 숨어 있으면서 다른 사람을 앞세워 여전히 조합 분탕질하는 그 저희가 궁금합니다. 저를 만나고 난 뒤에 여기저기 다니며 대화로 잘 풀었다고 얘기하는 그 정신의 배경이 궁금합니다. 어떤 걸 풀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알맹이가 아무것도 없는 대화였습니다. 본인이 일방적으로 근거 없는 내용을 주장하는 대화에 불과했습니다. 변명, 핑계, 면피, 회피, 비겁함의 끝을 보여주는 대화를 하고 가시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조합과 박선숙 이사님 개인의 명예를 지켜드리고자 애둘러 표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 파악을 못하신다면은 깨닫게 하세요. 깨달으세요. 강제로라도 깨달으세요. 지금 해임 발의서 그게 현실입니다.
후원금 내역, 그게 현실입니다. 누구한테 얼마의 후원금을 받았는지 전체 모금액이 얼마인지 그거 밝히시고요. 후원금 어디다 썼는지도 밝히시고요. 왜 자꾸 조합 가가지고 후원금을 돌려달라고 얘기하는지 그 이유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세상 천지에 후원금을 돌려받는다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후원금이 목적과 다르게 사용됐을 때만 그 돈을 돌려줘야 합니다. 따라서 박선숙 이사님께서 조합에 자꾸 후원금을 돌려달라고 요청하는 행위는 본인이 거뒀던 후원금이 목적과 다르게 사용됐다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라면은 당당하게 의견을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집 좀 짓자 같은 이상한 닉네임 뒤에 숨어서 허황된 주장을 하지 마시고요. 오늘 방송은 준비가 되지 않은 관계로 조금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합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은 여러분들의 조합은 잘 되고 있습니다. 다만 박선숙 이사님의 일탈과 잘못된 행위로 조합의 부담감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현명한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